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보시고 아, 너무 조그매, 이거 어떻게 입어요 하셨죠? <laughs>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요거를 입으실 때 혼자 뒤에서 버튼을 잠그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두 개, 세 개 정도는 잠궈 놓으시고 일단은 거꾸로 이렇게 입어볼게요. 거꾸로 입고 버튼을 채우는 거죠. 일단은 모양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거 지금 라이네이 넥탑을 입고 왔어요. 안에. 그래서 목 부분이 조금 더 타이트해지는 느낌은 있네요. 라이네이 넥탑이 여기 요 주름의 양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느낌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목에 버튼을 채우고 나서 뒤집어서 뒤집고 난 다음에 여기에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레이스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얘를 팔로 이렇게 이런 정도의 기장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안에 이제 다른 걸 착용 안 하시고 입으시면 이 부분이 내려가야 돼요. 이렇게 가고 뒤에 원단은 린넨이고 어제 저희가 착용했던 모노그램 브라시에르 <laughs> 그거하고 원단이 동일해요. 그래서 약간 베이지기가 도는 그런 크림톤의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빈티지한 그런 컬러의 torsion 레이스를 이렇게 쭉 막대 레이스를 같이 연결해서 넣어준 그렇게 돼서 완성되었어요. 점프수트에도 이렇게 착용이 가능하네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를 만들면서 약간 생각했던 건 이제 저희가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살짝씩 보이는 이런 목 주름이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살짝 커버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든 거기는 해요. 넥 케이프 그거랑 같이 착용을 했어요. 조금 더 앤틱한 느낌이 있죠. 클래식한 느낌이 굉장히 나죠. 같이 입어주니까. 요거는 좀